안녕하세요. 홀트아동복지회 홍보대사 박요한 목사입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은혜의 자리에서 뜨겁게 찬양하고 예배한 시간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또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들 보고 싶은 마음에 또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어, 홀트아동복지회 가족사랑 예배가 칠십여 곳이 넘는 교회와 그리고 그 현장에 함께한 삼천여 분이 넘는 성도분들의 기도와 후원으로 너무나 행복하게 또 하나님의 마음을 가득 담아서 귀한 곳에 또 곳곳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열심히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변함없이 홀트아동복지회는 가족을 찾아주고 가족을 지켜주고 가족이 되어주는 이 귀한 예수님의 명령을 마음에 가득 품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 기도하며 열정을 가지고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덕분에 많은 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아이들이 꿈을 잃지 않도록 교육비를 지원하고 위기 상황에 놓여있는 가정과 아동이 안전하게 지낼 수 있도록 긴급 지원을 하였습니다. 학대 피해 아동과 가정을 보호하고 상담과 심리치료를 제공하였으며 시설 청소년과 자립준비 청년을 대상으로 멘토링과 교육비, 기술교육, 취업활동을 지원하였습니다. 그리고 한부모 가정과 아동의 건강한 자립과 안정적인 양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주거 지원과 양육에 필요한 물품, 자립 지원 교육과 심리 지원 서비스를 지원하였습니다. 한부모 자립 역량 강화를 위해 교육 훈련을 돕고 플리마켓 운영을 통해 판로를 지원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애인 대상으로 재활치료와 특수교육 등 장애인 복지를 위해 힘쓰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소외된 이웃을 돕기 위해 복지관을 운영하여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해외 빈곤 아동에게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전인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습니다. 홀트아동복지회는 아동과 가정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기 위해 여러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교회와 성도님들이 함께 해주셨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도움이 필요한 많은 분들이 누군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우리 이 영상을 함께 하시는 귀한 성도님들과 교회가 더더욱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어 하나님이 시선이 있는 그곳으로 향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더 큰 하나님의 역사와 오병이어의 기적을 펼쳐가실 줄 믿습니다. 귀한 마음으로 동역하시고 또 홀트의 진짜 가족이 되어주시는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축복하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쳐나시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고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